여보세요. 또 떨어졌어? 얼마 떨어졌어? 알았어, 알아볼게. 아, 엄마가 또 운전면허 또 떨어졌어.
곽 박사님이 힘쓰면은 그 정도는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
쉽지 않더라고요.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헷갈리는데 어떻게 만들어? 어, 한 잔씩!
곽 박사, 저도 한 잔 부탁드려요. 가득이요.
가득 채우면 향을 즐길 수가 없으니까 볼록 튀어나온 부분까지만 채워서.
아리가또.
아, 그나저나 다들 어떻게 지냈어?
미국 다녀왔다며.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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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너 실리콘 들어갔었나?
실리콘밸리에선 반응이 어때?
피드백 받은 것들 정리해서 거기 씨티오한테 슬랙으로 넘겨놨는데 뭐 아직까지 연락이 없네. 커뮤니케이션이 영, 핏감이 맞지가 않아.
야, 이 새끼야. 한글을 써 임마, 한글. 어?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그거 몰라?
잠깐만, 우리 그냥 모임하는 거 자연스럽게 찍는 건데 누구 한 명은 지금 드라마 찍는 줄 알고 온 것 같은데.
그게 누구야?
그것도 북한 드라마를 찍는 줄 알고 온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너 실리콘밸리 어디 쪽에서 일을 했지?
실리콘밸리가 일단 미국 모든 산업이 정착되어 있는
실리콘밸리가 어디 있는 데더라?
밸리가 어디 있는 데더라?
잘 진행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모르니까 알 수가 없네요.
너 이 새끼들 일단 완샷 하고 얘기해. 자,
영어 쓰지 말라던 놈이.
건배 이 새끼야. 아, 나도 기분 좋으면 한 번씩 영어가 톡톡 튀어나오긴 한다고.
톡톡. 이거 방송을 <clears throat> 조금 서민 계층이 본다 그래서 발베니 구십사 년산을 준비하려다가
구십사 년산이었어.
그 뉴스 봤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조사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게 육 위를 했다는데
미국 따라가려면 한참 멀었어. 그 월드 리포트 원문 읽어봤는데 군사력이 팔십 점이 안 돼.
몇 점 만점에?
팔십오 점.
군사력은 팔십오 점 만점이야?
백 점 만점.
야, 이 새끼야. 이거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임마. 사백만 점이지. 너 사백만 점 시대 아니야?
그래서 우리 지금 엘리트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라에서도 집중하고 국방부에서도 집중하고 뭐 참고자료 쓰려고 할 텐데 이 영향력 조금 서민들이 봤을 때 표준이 될 수 있게 우리가 얘기를 잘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그지? 음, 그렇지. 서민들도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많이들 배울 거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나라의 이 세계 육 위 어마어마한 국방력.
음. 육 위.
우리 엘리트들이 봤을 때 강 대표, 뭐 이 대표,
음.
응.
뭐 이 부장님
이사장.
너 이 새끼야, 내, 내 승진한 지가 얼마 안 된 너 나한테 관심조차 없구나.
이런 부캐를 때려잡으려면
야,
일일일이었나?
우리 국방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이런 국방력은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해요?
물론 요즘은 또 첨단 테크 산업 시대 아닌가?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협동심을 더불어서 우리 육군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불어 이런 단어 조심해.
더불면서 국민의 힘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음.
저는 중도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막강한 힘을 가진 우리 같은 엘리트들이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볼 시간이 바로 이 자리라고 생각해요.
너 이거 교복, 교복 엘리트에서 맞췄어, 이거? 나는 아이비클럽이야, 이 새끼야.
저기
국방미역.
아무튼 우리 같은 엘리트들이 생각하기에 현재 한국에서 가장 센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나?
난 차무식.
어?
차무식이라.
아니 형님.
그건 필리핀에 계시잖아요. 아니 재미로만 하세요 형님. 아니, 아니 누가 돈 잃어달라 그랬어요? 아니 이러지 마세요 형님. 나 진짜 섭섭해요.
나는 개인적으로 현재 한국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이라고 치면 다나카. 이길 사람이 있나?
다나카는 일본 사람 아닌가?
에스비에스 오기 아니었어?
너 그 형이 그렇게 꿋꿋이 지키고 있는 걸 네가 깨면 어떡해.
와스레나이.
필리핀에 있는 차무식, 일본 사람 다나카 빼고 한국 사람 그 사람을 모토로 삼아서 음. 군인을 그렇게 키우면 되는 거야.
그 사람처럼 군인을 키우면 된다.
그럼 그럼
미키 광수.
누구?
그러면은 우리 그 워리어 플랫폼이라 그러잖아. 지금 국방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모든 장비 이런 걸
음, 그렇지.
음.
최첨단화하는 걸 미키광수 플랫폼으로.
아니면 백년사위 이만기 씨는 어떤가?
이만기 어. 플랫폼이라.
난 그분만큼 강력한 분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말인데 이사라, 박연진 누가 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나?
어? 이사라 박연진이라고 하면 그, 그, 더 글로리 얘기하나?
더글로리를 혹시 봤나? 이 회장 바쁠 텐데.
아니야. 난 그래도 아무리 바쁜 와중에도 더가 붙는 채널은 무조건 구독을 해, 내가.
음.
더 그냥 글로리였으면 내가 아마 그 끌리지 않았을 텐데 더 글로리라고 하니까 왠지.
프리미엄이 붙는 것 같구만.
그렇지.
아.
더불어민주당은 어떻게 생각하나?
강 대표가 생각했을 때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야?
나는 일단 문동은.
운동은 강하지.
문동은 근데 뿌리부터 강한 스타일은 아니야. 훈련을 해서 강한 스타일이지.
여리지만 노력하는 스타일이다.
아니면 박연진은 어떤가?
박연진, 어, 독종이야 일단.
음.
근데 결국에는 더글로리에서 가장 힘이 강한 주인공은 딸이야, 딸.
음.
예솔이.
예수, 예솔이.
예솔?
예솔이,
우리가 지금 얘기를 잘해야 되는 게 우리가 던진 이게 영향력으로 인해서 국방부에 있는 장관들이 이거를 참고 삼아서 예솔이 플랫폼을 실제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예솔이 부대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예솔이 부대. 근데 음.
이게 맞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추성훈,
사실 내가 예솔이 다음으로 가장 강하다고 생각했던 게 이사라야. 내가 그 마지막으로 사귀었던 그 여자친구 이름이 김사라였어.
어,
실제? 김 장사하시는 분이었잖아. 김사라, 김사라 이렇게.
어떻게 헤어졌는지 어떻게 헤어졌는지 얘기 좀 해줘.
나 만들었어.
그 사실 그 이게 이게 샐러드냐 사라다냐 논쟁을 하다가 내가 이건 사라다다.
나만.
앞사라 좀 갖다 달라 그래.
으유, 이 사라.
아이 새끼들 많이 좀 그만 그래.
<laughs> 뭘 준비해?
<laughs> 지가 한 얘기를.
지가 던져놓고 지가 지가 던져놓고
아무튼 우리나라가 이제 부국강병해지려면은 힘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렇지.
이 회장이 생각했을 때 남자에게 힘은 상체에서 나온다고 생각해? 하체에서 나온다고 생각해?
상하체를 나누자 이거지.
나눠야지.
음.
응.
당연히 하체지.
어? 하체? 근데 왜 이렇게 상체를 키웠어?
상체가 아무리 나는 중체가 포인트야.
중체? 중체?
나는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상체 하체보다는 난 중체야.
중체?
음.
중체라 하면 나도 빠질 수 없다.
음.
<laughs>
어, 이거
아니 그 강 대표는 어디서 밝혔던데.
강 대표는 자웅동체야.
제가 고추가 작아서 유린당하고 있어요.
<laughs> 그걸 찝지 찝지
죄송합니다. 저희 팬 여러분들.
아니 근데 아니 지금 아니 우리가
마! 자,
나 혼자 애를 낳을 수 있다는 건가?
지금 국방부의 참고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지금 하체가 강한가 사, 상체가 강한가라고 있는데 중체로 가는 거야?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 이 말이지.
아니 뭐 우리가 이 나라의 중심이니까.
그렇지.
중심.
여의도니까.
맞아 맞아.
이제 더 이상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음.
아니 뭘 그런 야, 야
상체냐 하체냐 그런 얘기를 하란
그래 그래.
저기
말입니다. 지금 언제까지 중체 얘기를 할 거예요?
일단 매조지를 하고 끝내자고.
뭐
네, 뭐, 뭐, 뭐?
매물이
매드?
매듭, 매듭을 짓고.
매드몬스터.
야 매조지랑 매드몬스터랑
네.
매드몬스터 조졌다를 줄여서 매조지야.
조져 다 지는 어딨지?
조지였다. 너 한글 못 배웠어 새끼야.
학벌이 <laughs> 상당히 높아. 숭실대 경영 학벌 있거든.
아, 역시 에스대는 다르구만.
이디 이디년 몰라. 어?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우리가 아무리 신무기를 개발하고 무기의 크기를 키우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무기가 작동이 되느냐 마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지.
음. 그렇지. 그렇지.
곽곽 박사는 내가 알기로 무기를 어?
뭐 생산 생산 중지했다.
사... 그렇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곽학박사는 이제 생산직이 아니야. 서비스직이지.
<laughs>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 아니 생산 뭐 하는 채널입니까 여기?
더 이상.
자,
저는 이 회 때부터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하시고.
놓고 나는 항상 중립이야. 중체.
왜 이렇게 중체, 왜 이렇게 중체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laughs> 왜 이래?
에이, 에이. 아니, 그럼 상하체가 정리가 안 됐는데?
중체로 마무리하자고.
중체.
중체!
그럼 내가 사실 우리가 뇌생남이잖아.
서민들이 좋아하겠구만.
그렇지. 우린 엘리트.
우리는 기본적인 뇌생남이지.
기본 강 대표는 뇌생남이 좋다고 생각해? 몸생남이 좋다고 생각해?
뇌생남.
어, 일단 뇌실이 갖춰져야 된다.
그치, 뇌실이 갖춰줘야지.
뇌실.
만약에 뇌가 섹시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봐.
그치.
이러면서 몸도 섹시해질 생각을 못한다.
그치 그치 그치.
생남.
그치. 뇌가 섹시하지 못하면 운동하러 가서 나는 하체 운동을 해야겠다고 턱걸이만 하고 나오고 이럴 수가 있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뇌생남과 몸생남 한 명씩 예로 들어볼까?
일단 몸생남 하면 피지컬 백.
피지컬 백에 나온
어.
피지컬 백에 나오신 그 심으뜸 씨는
심으뜸 씨. 심으뜸 씨가 대표적인 몸생남 아닌가?
왜 뇌, 뇌생남이 몸생남이지?
<laughs> 몸생 여겠지 만약에 심으뜸님을 하려면.
몸 아니지. 아, 의미가 있겠지.
아, 무슨 뜻이지?
무슨 뜻? 몸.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고,
<laughs> 뭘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야, 뭘 그렇게 하면 안
아니.
왜 심으뜸님이 몸생남이지?
돼.
해석을 부탁하네.
어, 내가 잘못 본 것 같아. 아, 나 요즘 너무 해외 스케줄이 많아서 사실 나는 피지컬 백을 다 보진 못했어. 그래서 지나가면서 뭐 심으뜸님 뭐 이렇게. 나는 양학선님 굉장히
그치.
어, 몸이
대한민국
대한민국
섹시하지.
대표 몸생남이시고.
그지?
뇌생남은 한 명 잡아볼까?
뇌생남.
진양철.
진양철 뇌가 섹시하지.
그렇지.
근데 결국에 엘리베이터에서 오줌을 지리더군. 아무리 뇌가 섹시해도.
나 아직 안 봤어, 이 새끼야.
아무튼 우리 나중에도 종종 이렇게 모여서 어, 격조 높은 이야기들 하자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아마 어, 유튜브 채널에 올라간다 그랬나?
음.
어, 유, 유튜브 그런 거 어, 서민들이 보는 거.
랜선에 통해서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걸 텐데 이게 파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거야.
랜, 랜, 어, 슬랙, 슬랙을 통해서 또 보겠지?
아마 우리도 어, 우리도 뭐 inbound 할 거고.
하이프이 좀 있을 것 같아. 인바운드하고 여러 가지로 바운더리를 우리도 넓혀서
차라리.
근데 이제 리바운드까지는
리바운드는 강백호가 많이 잡아주지.
슬램덩크가 좀
리바운드를 잡아주기 때문에 정대만이 마음 놓고 슛을 던질 수가 있는 거라고.
그게 불꽃 남자고 국방력이 강해지려면 불꽃 남자들이 필요하다.
그렇지. 불꽃 남자들이 필요하다. 하지만 정대만은 일본 사람이야.
아, 저희는 저희는 <laughs> 야,
대만 사람 아니었어? 대만 사람 아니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어? 그러면은 이중국적으로 활동하는 거야? 아무튼 이거 내일 뭐 영상 올라오고 난리겠는데? 뭐 국방부에서 뭐 첨부자료 보내라 그러고.
음.
그래도 우리는 뭐 노블리스 오블리주라 그러지. 이런 것들이 필요해.
오블리주가 먼저야, 노블리주가 먼저야? 같은 거 아니야? 근데 원래? 오블리주, 노블리주 아니야?
음, 오블리스, 노블리주, 페이버레스, 노블레스, 페이버레스, 덴저러스, 고저스벗, 페이버러스.
음.
No pain?
비트를 비트를 비틀어 제끼는 submission 챔피언. Submission은 김동현 씨.
야.
김동현 씨가 군대에 재입대를 해준다면 국방력이 많이 오르겠구만.
해병대거든. 매미, <clears throat> 매미 부대를 만드는.
자, 그러면 내가 매미 부대를 창설하라고 압박을 좀 넣어야 되겠어.
매미. 어디다 낼 건지 좀 알려줘.
한테 늘 거예요?
매미 부대인데 어디다 낼 거야?
뭐?
매미 부대.
그건 내 맴이야. 새끼가 씨. 내가 국방부 장관한테 전화해서 저 시놉시스 좀 올려봐.
시놉시스는, 시놉시스는 어제 너한테 문자로 보내준 거고. <laughs> 네가 핸드폰 꺼내서 시놉시스는 지금
하여튼 그 네 글자 있잖아. 나 영어를 안 치네 이 새끼야.
프린트기, 프린트기.
트레제게, 트레제게.
트레제게 트레제게 좀 제대로 올려봐.
두테르테, 두테르테.
카더가든, 카더가든.
가득가득 좀 올려봐. 자.
데니초.
내가 슬슬 진지하게 돌아와 주세요.
역지사지.
자, 새끼야, 너 제대로 올려봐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저.
진짜 시놉시스를 보여주면 어떡해.
아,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구만 말이야.
아무튼 우리나라를 건드리면 다 가루로 만들겠어.
아이고. 자, 우리 짠하고, 자, 일단 짠하고.
뭐 아까 전화한다면서 왜 자꾸 돌아와? 전화 안 받아?
어, 전화 온 거 같은데?
<laughs> 어디 전화한다면서?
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오늘 욕 한마디도 안 했네.
아니야, 너 오늘 욕한 것만 나갔어.
욕 많이 했어.
새끼가 욕이야, 이 새끼야?
그러면 시원하게 욕 한마디 해줘. 야, 이거 우리 국방부 공짜로 많이 얻어간다 오늘.
야, 곽범 씨.
<laughs> 이게 야, 좀 안 들리게 하기로 약속을 했잖아.
어, 아무튼 나는 이렇게 또 엘리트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얘기 나누는 건 난 찬성이야. 다음에 한 번 더 만나는 거 어때?
다음.
시간 맞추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어떻게든 보긴 봐야지.
뭐 토스트.
자.
자, 더 먹어.
더, 더 먹어.